네, 계속 따라서 누나는 지금 자고 있습니다. 누나 소식을 들어보죠. 누나 소, 누나 나와주세요.
싫어!
아, 누나 바보군요. 그래서 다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용빈 기자. 네, 저는 어, 지금 현이 현장에 나와 있는데 현이는 아직도 자고 있군요. 현이는 게으름뱅인가 봐요.
아니거든. 식사도 했고 옷하고 생겼어.
현이는, 현, 현이는 원래 주름이 있고 주름, 주름, 주름이 있나봐요.
바보!
바보, 바보라고 그랬군요. 네, 현이가 나왔죠? 얘 이름은 바로 김현희입니다. 네, 다음.
반말하지도 마.
네, 현이 말 들어보죠. 현이 말 들어, 현이 말 들어보세요.
바보 엉치 똥개.
현이야, 얘기해.
이거 보지 마.
이건, 이건, 이거 말이에요. 이건 여러분들 다 보세요.